다니엘 이백사십사 후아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사일. 하나님, 오늘 창세기 사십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을 하가하였습니다. 요셉이 아직까지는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지 않고 자기 친동생 베냐민을 보면서 그 정을 누르면서 한참 동안 울고 다시 정신을 차리고 그 형제들을 만나는 것을 봅니다. 하나님, 우리의 감정, 이것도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요셉은 하나님 앞에서 울고 하였습니다. 그렇습니다. 나의 모든 것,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 앞에서만 나누라고 하는, 또 나누라고 하신 목사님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. 나의 모든 것은 엄밀히 보시는 하나님, 엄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 나의 감정 모든 것을 다 쏟아놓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, 오늘 요셉을 보면서 다시 한번 그것을 보게 됩니다. 또 사람 앞에서는 그것을 드러내지 않습니다. 하나님, 알겠습니다. 저도 저 자신의 감정, 저의 모든 것들을 사람이 아닌 하나님 앞에서 드러내고 하나님 앞에서만 울고 울부짖고 하겠습니다. 하나님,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이시요 하나님만이 내 감정, 내 마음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. 사람 앞에서 울면 그것이 얼마나 오해가 잘 되는지, 진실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께만 제 감정을 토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어떤 환경, 어떤 사람이 나, 저를 괴롭힌다 할지라도, 아니 기쁨을 준다 할지라도, 어떤 감정, 어떤 모양의 감정이라도 하나님 앞에만 나타낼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 하루도 인도하여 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